말씀의 제목을 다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저는 학창 시절에 여자 선생님을 좋아해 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제가 다니던 학교에 예쁜 여자 선생님이 없어서이기도 하지만 초등학교를 빼놓고는 남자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이성 간에 큰 사랑을 느끼면서 시간을 보낸 적도 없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때, 여러분 그 초등학교 때는요 여자아이들이 더 성숙을 빨리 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4학년 때 저는 완전히 아이였어요. 그런데 초등학교 4학년 같은 반 조숙한 여자아이 셋이 저를 미행해서 우리 집까지 쫓아온 일은 있어도 저는 여자 학생 꽁무니를 쫓아다녀 본 적이 없습니다. 남자 형제만 삼형제인 저희 집안은 조금 몸이 건조해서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도 많이 서툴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창 시절에 연애에 성공해 본 적도 없고 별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여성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았던 적도 별로 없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여자를 좋아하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좋아하던 여자가 있었어요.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누구냐면은요, 브룩실즈 소피 마르소. <laughs> 브룩실즈 소피 마르소 아는 분들은 저랑 연배가 비슷한 분들이에요. 책받침에 그런 이제 연예인들, 외국 그 영화배우도 이렇게 껴놓고 그렇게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연예인이나 학교 선생님을 좋아하는 게 죄입니까? 혹시 여러분들은 결혼하신 분들 중에 다른 이성에게 눈길을 줘본 적이 있으십니까? 다른 이성을 만났는데 나는 결혼했는데 그런 이성에게 심쿵이라 그러죠, 요새. 가슴이 콩닥콩닥 뛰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 죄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다른 이성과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괜히 마음이 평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 이런 게 여러분 죄입니까? 아니면은 진짜로 잠자리를 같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야지만 예수님 말씀대로 음욕을 품은 자마다 간음한 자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다른 사람이랑 잠자리를 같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품어야지만 간음한 죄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정말로 여러분, 음욕을 품은 것과 실제로 간음한 사람과 똑같은 사람으로 취급해도 되겠습니까? 음욕을 품기는 했지만 간음하지 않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한 사람을 어떻게 여러분 간음한 사람과 똑같은 죄인으로 취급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는 이 두 죄가 예수님 하신 말씀 때문에 음욕을 품은 자마다 간음한 자라고 했으니까 동일한 죄란 말입니까? 어떻게? 저는 이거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음욕을 품은 것도 간음한 죄와 똑같다라고 해석한다면 차라리 음욕을 품을 바에는 실제로 간음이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생길 것 같아요. 생각만 했는데 간음죄라고 얘기하면은 차라리 재미라도 봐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 왜 안 나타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음욕을 품은 자마다 간음한 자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결혼 관계를 말씀하시면서 결혼을 깨트리지 말라라고 경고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잘못 해석을 해서 죄를 합리화하고 용납하며 죄를 타협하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도 이와 비슷하게 우리를 합리화시키는 말이 되고 말았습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죄가 있으니까 죄를 용서해 주자, 이런 말로 합리화시켰단 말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요한복음 7장 53절부터 오늘 8장 12절까지가 여러분 성경책 한번 보세요. 가로로 돼 있어요. 가로로 돼 있어요. 왜냐하면 해석하기 너무 힘든 거예요. 어떤 책에는 아예 이 주석이 없어요. 왜 해석하다가 잘못 해석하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오해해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그냥 아예 해석도 못하고 주석을 하지 않은 책들도 많습니다. 성경의 정경으로 채택하기 힘들기 때문에 아마 가로로 쳐놨던 것 같아요. 해석상의 문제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배웠어요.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이 니고데모가 한 말 때문에 아마 마음이 걸렸던 것 같아요. 니고데모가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랬어요? 우리 율법은 먼저 잡아다 놓고 먼저 벌 주자고 하지 않는다. 그 사람의 행위가 어떻게 됐는지 좀 알아보고 율법에 틀린지 맞는지 확인해보고 벌을 주는 것이지 무턱대고 아니다 그러면 되겠느냐? 우리 율법이 언제 그런 적이 있었느냐? 그랬더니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이 너도 나사렛 사람이냐 그랬잖아요. 근데 여러분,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입니까? 학식이 있는 사람이에요. 존경받는 사람입니다. 유대인 산헤드린의 공회 의원이었어요.
요한복음 7장 50절에서 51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이 말 때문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야, 이거 큰일 났다, 우리가 잘못했다가는 오히려 반격을 당하겠구나. 그래서 이 존경받는 니고데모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라도 니고데모의 입을 막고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 니고데모의 말을 따르는 사람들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라도 예수님을 뭐로 만들어야 돼요? 선지자가 아닌 사람으로 만들어야 돼요. 메시아가 아닌 사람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사건을 꾸며야 되는 겁니다. 사건을 꾸며야 돼요. 제가 지난번에 그랬죠. 죄를 안 지었으면은요, 죄를 만들어내면 되는 거예요. 그들은 밤새도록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은 이 예수를 올무에 빠뜨릴 수 있는가, 밤새도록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은 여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나오는 겁니다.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여인은 여러분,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아닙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만약에 현장에서 잡혔다면 남자도 함께 데리고 와야 돼요. 왜? 혼자서 어떻게 간음합니까, 여러분? 간음은 둘이 하는 거잖아요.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는 거예요. 여자가 있으면 상대방, 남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장에서 잡았으면 둘 다 잡아와야죠. 근데 남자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다면은 종교 재판을 먼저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 제일 먼저 데리고 왔다라는 사실도 수상합니다. 사실 여인은 그날 새벽에 붙잡힌 것이 아니라 오래전에 잡혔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녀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라기보다는 당국자들의 눈밖에 난 여자였던 것 같아요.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 제사장들에게 눈밖에 난 여자를요, 마녀 사냥식으로 잡아놨다가 나중에 써먹으려고. 옛날에 지금은 그런지 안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정치적인 말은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옛날에 검찰에서 묵혀놓는 사건들이 있었대요. 사건을 묵혀놨다가 언제 터뜨려요? 터뜨릴 만할 때.
이 여자 잡아놨다가 써먹을 만할 때 지금 데리고 나온 것 같아요. 중요하고 분명한 것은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찾기 위해서, 시험하기 위해서 이미 준비된 여인을 예수님께 데리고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이로 하여금 예수님으로 인해서 율법을 어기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들이 종교적으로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혜를 얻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데리고 나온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건 명백한 함정이었어요. 율법에 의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사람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돌로 쳐 죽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당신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다녔단 말입니다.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요, 듣기에 참담한 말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은 자니까 예수님을 돌로 쳐 죽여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돌로 쳐 죽였어요? 못 죽였어요? 못 죽였어요. 왠 줄 아십니까? 그들에게는요, 사람의 목숨을 빼앗을 권한이 없어요. 그 권한이 누구한테 있어요? 로마에게 있어요. 로마 시저에게 있단 말입니다. 예수님을 죽일 권한이 유대인들에게 없었습니다. 로마 정권의 허락 없이는요, 절대 사람의 목숨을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그 여인도 죽일 수 없었어요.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혔을지라도 죽일 수 없었단 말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판결 내리는지에 따라서 예수님을 함정으로 몰아넣기 위해서 이미 잡혀있던 여자를 데리고 나왔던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온 선지자라면 로마의 그 법에 무서워서 율법을 어겨서는 안 될 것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리고 율법대로 여자를 돌로 쳐 죽여라 명령하신다면 당국자들은 예수님을 로마에 고발할 겁니다. 왜? 그가 뭔데 로마의 그 생명, 생사여탈권이 있는데 왜 예수님의 마음대로 돌로 쳐 죽이라고 하는가? 로마에다가 고발할 것이고, 그렇다고 해도 용서해 주어라 라고 얘기한다면은요, 율법을 어긴 선지자가 되고 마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왔다면 돌로 쳐 죽이는 것인데, 하나님의 법을 어긴 선지자가 되니까 소문을 내어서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악소문을 퍼뜨리게 될 겁니다. 어떻게 결정하든지 함정이에요. 지혜를 구하기 위해서 율법의 정확한 해석을 위해서 예수님에게 데리고 나온 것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밤새도록 머리를 맞대고 고안해낸 최고의 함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상황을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라는 말씀으로 완전히 반전시키고 말았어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이 사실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 말씀 한마디로 살기 등등했던 사람들이 손에 들고 있던 모든 돌을 다 내려놓고 그들이 다 도망가 버렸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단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하시기 전에 땅에다가 무언가 쓰셨어요. 땅에 무엇을 쓰셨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단지 그들로 하여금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기 위한 제스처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땅에 글을 쓰고 있는 예수님께 계속해서 재촉하여 물었습니다. 한 여인의 운명이 달려있는 그들을, 한 여인의 운명이 달려있는 그 상황을 그들은 빨리 재촉하고 있는 거야. 빨리 판결을 내라고 예수님에게. 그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또다시 앉으셔서 땅에다가 무엇인가 쓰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무리들은요, 하나 둘씩 돌을 내려놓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러분, 집으로 돌아간 게 아니라 오늘 성경 본문에는 나갔다라고 얘기했어요. 나갔다. 여러분, 거기가 집 아니었나요? 어딜 나갔다라는 얘기예요? 오늘 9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돌아간 게 아니에요. 나갔대요. 저는 이 나갔다라는 표현이 군중들이 있었어요. 동네 사람을 다 모인 거죠. 엄청난 군중들이 몰렸을 거예요. 근데 그 앞에 나섰던 사람들이 있지요. 돌 들고 예수님 앞에 나서서 이 여인은 돌로 쳐 죽여야 됩니다. 어떻게 판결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섰던 사람들이 돌을 다 집어 던지고 내려놓고 뒤로 물러났다는 얘기예요. 군중들 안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들 가운데 군중들이 뒤에 있고 앞에 돌 들고 서 있던 사람들도 이제 군중들 안으로 들어가고 이제 고발했던 사람들은 보이지 아니하고 예수님과 여자가 군중들 무리 안에 서 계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말을 듣고 물러났다면 양심의 가책을 받고 여러분 물러난 것이겠습니까? 정말로? 양심의 가책을 받고요? 돌을 든 사람들도 예전에 간음한 경력이 있어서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성령의 강한 음성을 듣고 음욕을 품었던 과거가 너무나도 창피해서 음욕을 품은 자마다 간음한 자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뒤로 물러난 것이겠습니까? 이 말씀 한마디 때문에 그들이 그들의 죄를 회개하고 물러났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죄를 회개하고 물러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도둑질한 사람을 재판하면서 우리들도 한 번쯤은 다 탐심을 가진 적이 있으니까 우리는 모두 그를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라고 얘기한다면은 이것은 잘못된 재판입니다. 여러분, 도둑질한 것을 재판한 것이지 탐심을 한 것에 대한 재판이 아니잖아요. 탐심한 사람과 도둑질한 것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이 만약에 예수님께 이 일을 제기한다면 나도 음욕을 품은 적이 있지만 율법의 요구는 간음한 사람을 돌로 치라고 했기 때문에 돌로 쳐야 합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 정당한 이의 제기가 될 것 같아요. 이 재판은 여러분 간음에 대한 재판이지 음욕에 대한 재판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너희들도 음욕을 품었잖아, 너희들도 간음한 사람이랑 똑같아 라고 얘기했다면, 그래서 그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돌을 버리고 뒤로 물러났다면 그런 의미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이의 제기도 못하고 살기등등했던 그 모습의 꼬리를 내리고 군중들 앞에 서 있다가 왜 군중들 안으로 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까? 이유는 하나예요. 예수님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라고 얘기해 놓고 땅에 뭐를 쓰셨다 그랬죠. 저는 땅에 쓰신 그 글을 그들이 본 것 같아요. 저는 신명기 말씀을 썼다라고 생각합니다. 신명기 17장 7절 말씀입니다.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예수님이 말한 죄 없는 자는 누군지 아십니까? 증인이에요. 그 장면을 목격한 증인, 죄 짓는 장면을 목격한 증인, 증인이 먼저 돌을 치면은요, 아, 증인이 돌을 던졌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돌 던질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저 사람이 다 뒤집었을 거니까, 증인이니까. 그런데 증인이 한 명도 없었단 말입니다. 죄 없는 자, 증인이 한 명도 없었어요. 증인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다 예수님 앞에 증인인 척하고 나왔어요. 마치 그 여자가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것을 본 것처럼 가짜 증인들로 다 나왔단 말입니다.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찾는 그들에게 회개해서 양심의 가책을 받고 뒤로 물러난 것이 아닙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정죄하기 위해서 아직도 증인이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아무나 데리고 나온 거예요. 아무나 데리고 나왔어요. 죄를 만들어서라도 여인을 정죄한 것처럼 예수님을 정죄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증인도 없이 예수님을, 그 여인을 죄인 취급하는 그들의 속마음을 알고 계셨고, 그런 그들이 여인에게 그랬듯이 죄 없는 예수님께 죄를 만들어서 고발하려고 하는 흉계도 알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이 군중들 사이로 숨어버렸을 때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오늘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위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그들은 정죄할 수 없음에도 너를 정죄했지만 나는 너를 정죄할 수 있음에도 정죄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여러분, 다시 죄를 짓지 말라는 데 있어요. 이 사건의 핵심은 정죄에 있지 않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세상에 정죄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용서와 생명을 주시러 오셨다라는 말씀을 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를 용서했기 때문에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그것은 용서받은 사람이 용서해 준 사람에 대한 응당한 보답이고 그래야지만 용서가 완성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죄를 지은 사람에게 다짐을 받고 용서해 주는 것은 여러분 진짜 용서가 아니에요. 또다시 죄를 지으면 용서가 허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죄를 짓지 말라라는 선포는요, 억지로 죄를 만들어서라도 예수님을 정죄하려고 했던 종교인들과 용서의 조건에 있어서 용서받은 사람은 응당 용서해 준 사람의 성의를 봐서라도 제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하고 있는 당시 유대인들에게 용서는 무조건적인 것이야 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용서는 무조건적인 것이야. 여러분, 자식이 아빠에게 아빠 나 사랑해? 물으면은요, 아빠는 그럼 너 사랑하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내가 여보 나 사랑해? 라고 물으면 저는요 자신 있게 그럼 사랑하지? 이렇게 저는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질문에 신중하게 대답해야 됩니다. 왜 사랑해? 이 대답에는요 아주 신중해져야 됩니다. 예쁘니까 사랑하지 이렇게 대답하면 안 돼요. 그러면 늙고 쭈글쭈글해지면 나 안 사랑하겠네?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착하니까 사랑하지 이렇게 얘기해서도 안 돼요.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당신이니까 사랑하지. 당신이니까 사랑하지.
아빠 나 왜 사랑해? 공부 잘하니까 사랑하지. 이러면 안 돼요. 너니까 사랑하지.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해요? 제가 너는 내가 사랑한 아들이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당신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 알지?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자. 그 뒤에 붙는 건 여러분 사랑에 대한 보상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건 뭔 줄 아세요? 관계에 대한 요청이에요. 나와 좋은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니? 관계에 대한 초청이란 말입니다. 다시는 죄 짓지 말아라. 이 말씀은 준엄한 요구가 아니라 따뜻한 관계의 요청인 줄 믿습니다. 정죄함이 없는 은혜로의 초청입니다. 정죄함을 면하기 위한 요구 조건이 아닙니다. 다시 죄를 짓지 않겠다라는 결단과 또 죄를 짓고 쓰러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소망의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탕자가 여러분 다시 집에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의 말씀 때문이었어요. 너는 내 자식이니까 죄 지으면 내 자식이 아니다 라고 아버지가 말한 것이 아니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죄인이라도 내 아들이다, 그런데 내가 너무너무 너를 사랑하니까 너 다시는 죄 짓지 않았으면 좋겠다. 관계 요청이었단 말입니다. 우리가 많이 힘들 때에 더욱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숨통을 재어오는요, 죄책감이에요. 우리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죄 앞에 뻔뻔해지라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너무 힘들 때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자라는 거예요. 너무 힘들 때 주님은 우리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우리를 용서하셨으니까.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는 죄 짓지 말아라. 이 다시는 죄 짓지 말아라는 말씀은 내 죄책감을 막 이렇게 키우는 말씀이 아니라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내 관계 속에 우리와 함께 그 좋은 관계를 누리자라는 초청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하는 거 알지? 어떤 조건 때문에 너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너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그러니까 죄 짓지 말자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죄를 이기고 소망으로 다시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